힘든 시기에 오직 목소리 하나만으로 위로를 드릴 수 있는 기가 막힌 그룹을 한번 만들어 보겠다. 그 생각 하나로 달려온 지난 봄과 여름. 오늘 저 한 분 한 분씩 간단하게 활동을 마무리하는 소감 한 번씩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 정수 형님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우선 프로그램을 통해서 얻은 설레임과 행복감을 제가 최선을 다해서 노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뭔가 다시 노래를 하고 싶게 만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계속 가수 하고 싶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여기 와서 이렇게 멤버들 만나게 돼서 너무 좋고 꿈이 옛날에는 가수였어요. 사실 제가 래퍼가 아니었고 가수였는데 가수의 꿈을 이룰 수 있어서 좋았고 노래 실컷 하다 갑니다. MSG wanna be forever. Yeah.
지금 멤버들과 여기 있는 게 지금도 믿기지 않을 정도로 너무 신기하고 너무 행복했고 항상 준비해 주시고 도와주신 제작진분들이랑 멤버분들이랑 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동휘 씨도요.
네, 저도 마찬가지로 저희 팀의 제작자이신 유야호님의 선택이 없었다면 저희가 이렇게 진짜 행복한 기억으로 이 활동을 마무리 지을 수가 없었을 건데요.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제 각자의 자리로 돌아가서 저도 좋은 배우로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29년 전에 앨범을 내고 저는 그 이후에 예능 활동하면서 단 한 번도 제 노래를 여러분들이 들어주신다는 상상을 못 해보면서 살았어요, 사실. 예. 그런 기대조차 한 번도 못 해봤는데 이번에 정말 부족한 제 노래를 들어봐 주시고 또 칭찬해 주신 분도 계시고 그래서 네, 정말 진심으로 너무나 감사드리고 지금 이 순간 이 자리에 있는 것만으로도 저는 너무나 영광이고 MSG 여러분들 그리고 또 야호동생. 예.
동생.
갑자기 동생이라뇨. 지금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야호동생이라뇨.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끝날 때까지 제작자님이라고 안 해요.
이상과 현실이 왔다 갔다 하네요.
예.
어쨌든 그리고 뭐 감사합니다. 예, 최선을 다할게요. 예.
3월부터 매주 봤잖아요. 우리 진짜 매주 보고 약간 친구가 된 것 같은데 이제 공식적으로 볼 일이 없다고 하니까 약간 살짝 아쉬움이 많이 있고 배우 말고 가수로서 몇 개월 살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모든 제작진 여러분, 형님들, 동생들, 유아호님 정말 감사하고 본업으로 돌아가서 또 열심히 연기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상입니다. 좋네. 이상입니다. 좋아.
이상입니다.
와, 사실 뭐 가수로서 활동한 게 거의 18년 정도가 됐더라고요. 근데 물론 그 18년도 굉장히 소중했지만 이렇게 저희 멤버들과 유아호 사장님과 제작진 분들과 함께한 이 4개월이 제 18년 중에 가장 완벽한 4개월이지 않았나. 그리고 저라는 사람을 다시 한번 더 업그레이드하게 해주신 멤버들 그리고 사장님 그리고 시청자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하모니까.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정말 이들을 만나서 MSG 워너비라는 그룹을 만들어서 정말 행복했고 무엇보다 8명의 멤버들뿐만이 아니고요. 늘 응원해 주셨던 우리 소금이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문득 떠오른 기억에 잠 못 드는 나의 마음을 넌 모르니. 지나버린 그 추억은 왜 그런지 가슴에 여전히 사나봐.
살다가 내 생각이 날 때면 그땐 언제든 찾아와줘.
내 사랑 너이니까 여기에 서 있을게.
난 너를 사랑해. 내린 빗방울 수보다 사랑해.
계절이 몇 번을 변한데도 난 항상 이 자리에 서 있을게. 난 네가 필요해. 내가 숨 쉴 수 있는 유일한 사람. 내가 사랑할 사람은 너뿐이야.
아, 좋다.
아직 못다한 말들이 있다는 걸 너는 혹시 느낄 수 있니? 두 눈 가득 고인 눈물이 흘러도 한 번쯤 모른 척 해줄래? 가슴에 좋았던 추억들이 나를 살아가게 하나 봐. 눈 감아 그려보면 네가 올 것만 같은데 난 너를 사랑해. 내린 빗방울 수보다 사랑해. 계절이 몇 번을 변한데도 난 항상 이 자리에서 있을게. 난 네가 필요해. 내가 숨 쉴 수 있는 유일한 사람. 내가 사랑할 사람은 너뿐이야. 두 눈이 참 예뻤던 널, 날 보면 늘 안아주던 널, 세상 어디라 해도 찾아갈게. 조금만 기다려줘. 난 너를 사랑해. 난 너를 사랑해. 내린 빗방울 수보다 사랑해. 계절이 몇 번을 변한데도 난 항상 이 자리에서 있을게. 하루 또 하루가 내게는 영원이란 시간인가 봐. 그래도 난 너를 기다려 사랑해.
가슴 깊이 내게 하는 말 사랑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요. 고생했다. 아, 이상하다.
이상하지, 이상해.
아까부터
이상하다.
기분 되게 이상하다.
정말 고맙습니다.
진심으로 정말 MSG 워너비 맏형으로서 진짜 제작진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분들 정말 진짜 고생하셨어요.
아이고.
왜요?
진짜 그게 아니라 다 끝났다고 생각하니까 긴장이 돼가지고 아 진짜 부족한 저희들을 이렇게
아이고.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예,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100일 동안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 원슈도 울고 지금 기석이도 울고 다 난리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울지 마, 울지 마. 상희도 울고 지금.
안 울었습니다. 안 울었습니다.
뭘 안 울어, 안 울기는.
아유, 왜 웃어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도 몰라, 왜 그러는지. 아니, 왜 이렇게 매주 우는 거야?
끝나고 울었잖아.
또 우네. 아, 왜 울어?
수고하셨어요.
문득 떠오른 기억에 잠 못 드는 나의 마음을 넌 모르니. 지나버린 그 추억은 왜 그런지 가슴에 여전히 사나봐. 살다가 내 생각이 날 때면 그땐 언제든 찾아와줘.
내 사랑 너이니까 난 거기에 서 있을게.
난 너를 사랑해. 내린 빗방울 수보다 사랑해.
계절이 몇 번을 변한데도 난 항상 이 자리에 서 있을게.